아, 그리고 이거는 제 캐시 충전 내역인데요. 이게 예전 이천 년 유월 이십팔 일 날 질문이거든요. 계정에 충전한 금액이 얼마인지 궁금하다고 물어봤는데 삼백사십일만 원이래요. 제가 이때 삼백사십만 원이라는 돈을 이제 거상에다 충전을 해서 사용을 했어요. 놀랍게도 이게 이십일 년 시월 이십 일자 질문이거든요. 그러니까 고객센터에 질문했는데 충전 금액이 놀랍게도 천오백육십구만 원이랍니다. 천오백육십구만 원이래. 아까가 삼백칠십만 원 정도였죠. 그러니까 지금 천오백만 원 했으니까 거의 천이백 정도를 한 거야. 아니, 어, 천이백을 했네. 천오백육십구만 원에서 어, 이제 한 삼백칠십 정도를 빼면 천백십, 천백구십구. 그러니까 그때가 유월이었고 칠, 팔, 구, 십. 일 년 사 개월 동안 천이백을 쓰는 거예요. 아, 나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 <laughs> 일 년 사 개월 동안 천이백을 썼으니까 어, 십육 개월 동안 천이백만 원을 썼는데 이거를 십육을 나눠보면 한 달에 꼬박꼬박 칠십오만 원씩 넣은 거예요. 뭔 돈이 있었다 이렇게 넣었냐? 근데 이번에 에이케이의 요즘 뿐만 아니라 솔직히 말해서 에이케이가, 어, 회사가, 거상 회사가 우리들한테 엿을 먹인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잖아요. 근데 그냥 저는 참았어요. 참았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뭐라 해야 되지 모르겠네. 참았다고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그냥 개 돼지였다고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간에 그런 사건이 있었을 때도 그냥 저는 그냥 아, 그 뭐 그냥 뭐 게임 회사가 그냥 병신인데 어 하면서도 계속 충전을 했어. 게임에다가 충전했어. 충전했는데 오늘부로 더 이상의 캐시 충전은 없다. 그 메이플도 보보보 사태 있잖아요. 어, 보보보 사태 이후로 사람들이 영원 한도 챌린지라는 걸, 영원 한도 같은 거를 하더라고. 이게 뭔지 궁금해가지고 찾아봤는데 영원 한도가 뭐냐면은 거상에는 없지만 넥슨에는 한도 제한 같은 게 있거든요. 한도 제한이라는 게 있어. 한도 제한. 이 한도 제한을 영원으로 거는 거야. 영원으로 걸면 당연히 일 원도 충전을 못 하겠죠. 그러니까 무, 더 이상 이제 캐시 충전을 안 하겠다. 무과금으로. 어, 무과금으로 게임을 육성을 하겠다. 지금 이런 얘기였는데 이제 저도 거상 이제 현질 거의 더 이상 안 하려고요. 제가 이 게임에다가 현질을 더 하는 거는 제가 직업으로 거상을 하고 있지만 더 이상의 현질은 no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번 충, 이번 이벤트 캐시 이벤트 때 이백만 원을 했어요. 이백만 원. 이백만 원도 솔직히 할 필요가 없었는데 이번에 변광목이라는 아이템이 싸게 풀렸죠. 변광목이 지금 백호 서버가 한 팔십억 정도로 떨어졌는데 원래 이게 한 백십억 정도 했어요. 근데 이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캐릭터 spec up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이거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세 세트를 샀어. 세 세트를 사면서 이제 이백만 원 돈을 현질을 했는데 솔직히 할 필요가 없었던 돈인데 대가리가 깨져가지고 현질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더 이상 현질을 안 할 거고, 만약에 저랑 의견이 같으신 분이 계신다면은 뭐 거상을 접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 뭐 저처럼 이제 더 이상 과금을 하지 않고 플레이를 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이제, 물론 저는 거상 스트리머고 앞으로도 거상 계속 할 겁니다. 거상 할 거기 때문에 완전히 무과금으로 돌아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뭐 신규 컨텐츠 같은 게 나왔는데 이거를 안 하게 되면은 안 되는 경우라던가, 아니면 지금 위에도 상자깡이 지금 백억이 쌓였는데 이제 상자깡을 하기 위해서 현질을 하는 경우, 그런 경우 정말 그러니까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은 이제 더 이상은, 그리고 웬만하면 상자깡 금액도 게임 내에서 그냥 벌어서 해결을 할 생각이에요. 아이템을 팔든가 그렇게 해서 해결할 생각이고, 웬만하면 현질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천오백만 원 진짜. 아, 진짜 얼탱이가 없네. 무슨 천오백을 질렀냐? 일 년 사 개월 동안? 정신병자 새끼네 그냥 이거 완전. 아, 나도, 아, 돈도 없는 새끼가 뭐 어떻게 이렇게 질렀나 모르겠다. 야, 나도. 나는 한, 한 천백만 원 이 정도인 줄 알았거든? 그래서 나도 이거 맨 처음에 보고 내가, 내가 제일 놀랐어. 여러분들도 이렇다니까요. 근데 여러분들도 이럴 수 있어요. 이거 물어보세요 한번. 내가 얼마 질렀나. 내가 아는, 내가 생각한 거랑 실제 이거 금액이랑 차이가 엄청나더라고. 아니, 사백만 원이나 차이가 나. 현타라기보단 지금이라도 이걸 깨달은 게 중요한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몰랐다면 계속 이랬을 거 아니야. <laughs> 어, 어, 거상 재밌다. <laughs> 아, 씨발, 현질해야지. 아, 이지랄 고 있을 거 아니가, 어? 이러고 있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이제 현질, 현질을 최대한 줄일 생각이에요. 완전 노현질로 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제가 어쩔 수 없이 거상을 쭉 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쓸데없는 생각
그러니까 그래서 정말 어쩔 수 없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제 현질을 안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 의견에 이제 좀 동감을 하신다면은 어, 내 생각에도 철이 말이 맞는 것 같아. 내가 지금 당장 거상을 접기에는 거상에 투자해 놓은 것도 뭐 너무 많고 애정도 너무 많고, 그런데 지금 당장 거상을 접을, 접기는 좀 현실적으로 힘드니까, 물론 아직 나중에 내가 꼬우면은 이제 접을 수도 있어요. 접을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제 의견에 좀 공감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앞으로 또 이제 좀 노현질로 게임을 즐겨주시면은 좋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의견에 공감을 하시면 좀 무과금으로 게임을 플레이해 주셨으면은 고마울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런 거는 개인의 자유예요. 내가 뭐 캐시를 하든 안 하든 그걸 제가 여러분에게 뭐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나를
여러분이 저한테 뭐라 할 수도 없고요. 그런데 그래도 가능하면은 이런 식으로 좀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하는 것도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하는 게 좋을 거야.
편의성 패치 좀 하길래 약간이나마 정신 차렸나 하고 추석에 캐시했는데 내가 말랑카우였다 이거야.
저도 추석 현질 많이 했어요.